제이와이피 실적 하향 조정 후 삼 대 기획사 급락 공매도 폭증. 서울는 연합뉴스 권수현 기자는 증권사 리서치센터 연구원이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제이와이피 엔트 공삼오구공공 삼 분기 실적을 하향 조정한 영향으로 이 종목 공매도가 급증하고 주요 엔터테인먼트 종목 이 동반 급락하자 이를 사과하는 내용의 이례적인 보고서를 냈다. 이기훈 하나금융투자 연구원은 이십오일 엔터테인먼트 업종에 대한 보고서에서 의도치 않게 대규모 외국인 공매도의 트리거, 촉발 요인, 가 된 전일 리포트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고 말했다. 이 연구원은 실적을 보수적으로 추정하기 위한 노력이 valuation, 평가가치, 부담에 따른 공매도로 이어졌지만 실제 이익 레벨은 훨씬 높을 것으로 자신한다. 며 엔터테인먼트주 주가도 올해 들어 외국인 공매도에 이은 호실적과 숏커버링, 매도 포지션 청산으로 신고가 랠리를 했고 앞으로도 그럴 것으로 믿는다. 라며 업종 투자 의견, 비중 확대를 유지했다. 그는 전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분석 보고서에서 보수적 추정을 위해 트와이스를 제외한 다른 그룹이 흥행에 실패할 것으로 가정했다. 면서 지난 십육일 백억 원으로 예상했던 이 회사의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를 팔십육억 원으로 낮춰 잡았다. 최근 하락장에서도 신고가 행진을 하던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주가는 보고서가 나온 당일 이십 점 삼일 퍼센트 폭락했다. 에스엠 공사일오일공 마이너스 십오 점 영구 퍼센트 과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천이백이십팔 칠십 마이너스 십삼 점 이삼 퍼센트 등 다른 연예기획사들도 동반 급락했다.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공매도 물량도 폭증해 세 종목 모두 한국거래소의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일각에서는 이 연구원의 보고서가 대량 공매도와 주가 하락의 빌미를 제공한 것이라는 논란이 일었다. 한편 이 연구원의 사과문 보고서가 나온 이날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이 점 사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으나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이 점 오육 퍼센트와 에스엠 일 점 일사 퍼센트는 상승했다. 아이엔아이에스에이치엠오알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오일 십구 시 이십육 분 송고.